안녕하십니까, 청도야루입니다. 제가 오늘 이 고추 모종을 이 커피컵에 이렇게 옮겨 심었습니다. 고추 모종을 지금 심어야 되는데 날씨는 받쳐주지 않고 또 밤 기온이 한 7도 정도 떨어진다고 합니다. 고추는 빨리 심어야 되는데 날씨가 안 따라서 고추를 지금 심지도 못하고 대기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실 겁니다. 대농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할 수 없지만은 텃밭 가지고 계신 분들은 고추를 그렇게 많이 심지 않기 때문에 고추 모종을 한 4월 10일경에 구입하셔서 이렇게 한번 옮겨 심어 놓으시면은 5월 초쯤 되면은 고추의 뿌리들이 이 컵 속에 가득 채워질 겁니다. 노지에 고추를 20일 일찍 심은 고추들과 똑같은 효과가 나타납니다. 내년에는 이 방법으로 고추 정식을 한번 해보시기를 제가 권해드립니다. 자, 구독자님들, 오늘은 제가 그 고추 정식을 하고 지금부터 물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 여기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님들, 처음에 고추를 이렇게 심으시고 뿌리가 어느 정도 활착할 동안 뿌리 윗부분에 이 흙이 마르지 않도록 종이컵 한 컵 정도의 물을 당분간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신경 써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고추 두둑에 비닐을 한번 벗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자, 구독자님들, 이렇게 흙을 꼭 찌면은 이렇게 딱 뭉치지도록 항상 이 정도의 수분을 유지하셔야 고추 농사 대박 나실 겁니다. 만약에 고추 두둑에 흙이 바짝 말랐다면은 고추 농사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구독자님들, 조금 전에 보신 바와 같이 고추 두둑 속에 흙이 바짝 마르지 않도록 항상 관리 잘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칼슘 결핍이 제일 먼저 옵니다. 이 칼슘 결핍은 토양에 칼슘제를 아무리 많이 주셔도 수분이 유지가 되지 않으면 그 칼슘제는 먹혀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물 관리를 잘 해주시는 분들은 칼슘 결핍이 절대 오지 않습니다. 두 번째, 평상시에 물 관리만 잘 하시면 물에 단련된 고추들은 열과 현상도 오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기 전에 제가 한 가지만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추 재배에 있어서 물은 아침에 주면 좋을까요? 저녁에 주면 좋을까요? 이론적으로는 이렇습니다. 아침에 물을 주면은 고추 잎들이 광합성 작용을 해서 오후에 영양분을 뿌리 쪽에 보충을 해놨다가 밤에 그 영양분을 먹고 고추가 밤에 자란다. 이론은 이게 맞습니다. 그러나 고추 재배는 실전입니다. 실전. 여름에 한낮 기온이 30에서 35도까지 올라갑니다. 저녁이 되어 고추 두둑을 보시면은 고랑까지 흙이 갈라질 정도로 바짝 메말라 있습니다. 이걸 보시고도 물은 아침에 줘야 된다. 밤새도록 두둑 속에 흙이 마른 상태에서 아침을 맞이합니다. 그러다가 아침에 물을 줍니다. 고추 얘네들이 물을 먹고 싶어서 막 숨이 꼴떡꼴떡 넘어가는데도 아침에 물을 줘야 된다고 고집하면서 아침에 물을 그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고추에 물 주는 것은 대낮에 높은 기온이 아닌 이상은 아침에 주셔도 되고 저녁에 주셔도 됩니다. 너무 이론적인 것에 사무치지 마시고 고추가 물을 먹고 싶어 할 때 물을 주는 게 고추 성장에 도움이 될 겁니다. 저는 고추 재배를 하면서 항상 저녁에 물을 줬습니다. 저녁에 물을 주시고 아침에 일어나 보시면은 고추들이 쑥쑥 자라는 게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고추꽃이 피기 시작하면은 첫 방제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1차 추비와 액비 관수도 고추꽃이 피기 시작하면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관수 시설을 갖추신 분들은 액비만 내보내면 되지만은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1차 추비는 꽃이 피기 시작함과 동시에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여기를 누르셔서 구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